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의심하면 긴장이 있고 믿으면 은혜가 있다. 의심하면 긴장이 있고 믿으면 은혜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언제 긴장감이 있습니까? 의심할 때입니다. 믿지 못할 때이죠. 서로 믿지 못할 때 서로 간의 긴장감이 돌곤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어떻습니까? 믿으면 신뢰가 있기 때문에 서로를 의지하게 되고 그 가운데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을 믿으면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심하며 긴장감을 만드는 사람과 믿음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종교 지도자들이고 한 부류는 중풍병자를 매트리스에 메고 온 친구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어디서 왔다라고 십칠 절은 말하고 있습니까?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루는 가르치실 때 이 가버나움 갈릴리 어느 집에서 가르치셨던 것 같습니다. 지금 갈릴리 사역이거든요. 그래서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표현을 앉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 율법 교사는 서기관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음 구절을 보게 되면 서기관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어디서 왔습니까? 갈릴리 온 마을, 갈릴리에 해당의 지도자들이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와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수도니까 우리 서울로 말하면 서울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유대는 그냥 경기도 지역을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갈릴리 지방은 어디를 말하? 갈릴리 가버나움, 특별히 가버나움은 어느 정도일까요? 북쪽으로 올라간다면 아마 신의주 쪽으로, 신의주 정도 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멀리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예수님께 배우고자 찾아왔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확인하고자 왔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무슨 신학적인 문제가 없나, 이상한 것 없나 꼬투리를 잡고자 찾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바리새인, 이 율법 교사들인 서기관들 사이에 긴장감이 오늘 본문에도 돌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곳에 긴장감이 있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의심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는 끊임없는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이들은 종교적인 기득권층이었습니다. 그 당시에요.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유대 사람들 사이에 아주 경건한 자들로 알려져 있었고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율법 교사들이었기 때문에 권력층, 상류층에 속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높은 직책이라든가 오랫동안 다녔던 이런 것들이요, 기득권층의 마음을 가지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목사이기 때문에, 장로이기 때문에, 또 교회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득권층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믿기보다는 의심이 먼저 앞서는 경우가 많죠. 지금 이 시대에 이 말씀이 맞지 않아.
이런 기적이나 이런 공동체는 이 시대에 생길 수가 없어. 저런 일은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좀 이렇게 따지고자 하는 마음, 의심하고자 하는 마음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또한 자신의 인생을 해석할 때도 어떻게 해석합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늘 긴장감이에요. 하나님과의 텐션이 있어요. 항상 하나님께 따지려고 그러죠. 자신에게 불행이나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따지고 원망거리를 찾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는 중풍병자를 메고 온 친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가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치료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이 계신 집에 지붕도 벗기고요. 이 당시에 지붕이 기와로 나와 있지만 약간 사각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지붕을 벗기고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바로 앞에 내려놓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놓여놓고자 하였으나, 예수님 앞에 놓여놓고자 하는데 막혔어요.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중에 이 중풍병자가 자신이 누웠던 매트리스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게 되죠. 근데 이 중풍병자가 고침받는 것은 중풍병자의 믿음으로 고침을 받았습니까? 아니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이십 절을 보게 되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 그들은 친구들을 말하는 거죠. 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중풍병자를 메고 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데려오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을까요? 어디에서 이런 믿음이 생겼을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행하신 병든 자를 고치시는 기적이라든지 소문에 대해서 믿고 나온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능력은 말씀을 전하면서 활성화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사람들은 이 중풍병자도 예수님께서 치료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긴 거죠. 결국 믿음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음이라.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면 생길수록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 믿음 가지고 이들이 중풍병자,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는 이 사람을 침대채 메고 와서 치료해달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믿음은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흡수하듯 받아들일 때 그 믿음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 믿음대로 행하면 거기에 주님의 은혜가 있는 줄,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것이 우리의 중보적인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하게 만족시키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형제들을 위해서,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적인 역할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소돔성에 있는 롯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죠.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줄어드는 것은 결국 그 마음속에 롯이 있었기 때문인 거죠. 조카 롯이 있었기 때문인 거죠. 멸망의 그 순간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변 도시를 멸망시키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소돔성에서 그 멸망의 자리에서 끄집어내 주셨어요. 롯의 믿음이 아니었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롯과 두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중풍병자도 중풍병자의 믿음으로 고침을 받은 것은 아니죠. 중풍병자를 메고 온 친구들의 믿음, 그 믿음, 반드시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주께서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믿음으로 주변의 믿음의 형제들을 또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데려올 때 질병에서라든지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중풍병자와 같은 친구를 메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반드시 치료하시고 새로운 일을 그 사람에게 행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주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처럼 율법학자처럼 구경꾼으로 오셨다면 말씀을 들어도 의심하고 신학적으로 경험적으로 또 세상적으로 한번 살펴보아야 된다라고 의심이 생기면 긴장감이 돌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주께 나갑시다. 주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저는 주의 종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 큰 은혜를 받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의 작은 믿음이지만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심어두신 우리 믿음의 형제들, 또 우리 주변에서 쓰러져가는 수많은 사람들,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사람들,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세상의 뉴스를 들으면서 내 마음에 꽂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주께서 그 사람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셔서, 주께서 그 가정에 새로운 일을 행하셔서, 주께서 그 사회에 그 민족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거기에 주의 능력이 나타나고 주의 구원의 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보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